현역가왕2 유튜브 조회수 조작 논란, 진실은? 현역가왕2 첫 방송 이후 양지원의 무대가 유튜브에서 기록한 폭발적인 조회수가 이슈의 중심에 섰다. 그의 남진의 가슴 아프게 영상은 하루 만에 팔십만 조회수를 넘어서며 경쟁자들을 압도했지만 동시에 조작 논란이라는 의혹에 휩싸이게 되었다. 팬덤의 열정적인 응원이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결과라는 주장과 조회수와 댓글 수의 불균형, 비정상적인 데이터 패턴을 근거로 조작 가능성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대립하고 있다. 이 논란의 핵심은 무엇이며 진실은 어디에 있는가? 양지원의 팬들은 그의 무대가 이토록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이유로 팬덤의 열정적인 응원을 첫 번째 요인으로 꼽는다. 그의 팬카페 회원 수가 약 사천 명 수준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 숫자가 적다고 해서 팬들의 열정이 결코 작다고 볼 수는 없다. 오히려 이들은 소수정의 단합된 힘으로 양지원의 무대를 알리는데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다. 단순한 응원을 넘어 팬들은 그의 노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에스엔에스 공유, 유튜브 댓글 달기, 관련 커뮤니티 홍보 등 다양한 방법을 동원하며 그야말로 총력전을 펼쳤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양지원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어요. 그의 무대를 처음 본 사람들이 진심 어린 가창력과 감동적인 표현력에 매료되어 자연스럽게 영상을 다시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이 팬의 설명은 단순한 열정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는 점을 시사한다. 양지원의 팬덤은 그의 노래가 단순히 감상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의 삶과 마음에 공감과 울림을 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특히 이들의 응원은 단순히 조회수를 늘리기 위한 활동에 그치지 않았다. 팬들은 양지원이 무대에서 보여준 진정성과 열정을 알리기 위해 그의 노래와 무대가 담긴 감상 후기와 메시지를 곳곳에 남기며 진심은 전염된다는 사실을 입증하려는 듯 행동했다. 양지원의 무대는 나에게 새로운 희망을 줬어요라며 자신이 느낀 감동을 적극적으로 공유하는 팬들이 점차 늘어나며 그의 노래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나갔다. 양지원의 팬덤은 단순히 그를 좋아하는 것을 넘어 그의 음악이 세상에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헌신했다. 이들은 그를 응원하며 단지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그의 메시지를 세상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자처했다. 그 결과로 나타난 높은 조회수는 그의 팬들이 얼마나 단합되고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일 것이다. 이는 단순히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팬들의 진심 어린 노력과 그 노력에 담긴 감동의 이야기를 대변한다.
그러나 일부 시청자와 유튜버들은 이러한 급증이 단순한 팬덤의 노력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렵다고 본다. 특히 조회수가 급격히 늘어나는 동안 댓글이나 좋아요 수가 비례하지 않는 점, 그리고 영상 게재 시간이 사람들이 유튜브를 활발히 이용하지 않는 시간대였다는 점이 의혹을 불러일으켰다. 한 유튜버는 조회수가 삼십만에서 육십만으로 두 배 이상 늘어나는 동안 댓글 수는 약 백사십 개에서 변화가 없었다며 조작 가능성을 강하게 제기했다. 유튜브 알고리즘의 특성을 고려할 때 특정 영상의 조회수가 급상승하면 관련된 다른 영상들도 함께 조회수가 늘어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양지원의 경우 그의 영상만 비정상적으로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을 뿐 같은 시간대의 경쟁자들의 영상 조회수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이는 유튜브 알고리즘 상 일반적이지 않은 데이터 패턴으로 조작 가능성을 의심하게 만드는 또 다른 이유다. 조작 논란 속에서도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은 양지원의 무대가 특별한 감동을 선사했기에 높은 조회수를 기록할 수 있었다고 믿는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진정성과 감정을 담아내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한 팬은 양지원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우리 삶의 이야기를 담은 치유의 순간이었다고 말했다. 특히 방송 초반에 그의 무대가 등장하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고, 이는 자연스럽게 유튜브 조회수 상승으로 이어졌다는 분석도 있다. 그의 독보적인 감정 표현력과 가창력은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인상을 남겼고, 이는 첫 방송 이후에도 많은 이들이 그의 무대를 찾아보게 만든 이유가 되었다. 트로트 팬덤 문화에서 팬들의 헌신적인 응원은 종종 이런 조회수 급증 현상을 만들어낸다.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가수의 무대를 널리 알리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고, 이는 때때로 과도한 경쟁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하지만 이러한 팬덤의 행동이 조작으로 의심받을 때 이는 팬들의 진심과 노력을 왜곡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반면 실제로 조작이 존재한다면 이는 공정한 경쟁을 훼손하고 다른 참가자들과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는 심각한 문제다. 따라서 이 논란의 진실을 명확히 밝히는 것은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양지원의 유튜브 조회수 논란은 단순히 한 가수의 문제가 아니다. 이는 트로트 팬덤의 힘과 대중적 관심, 그리고 공정성이라는 가치 사이에서 일어나는 충돌을 보여주는 사례다. 팬덤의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인지 아니면 실제로 조작이 있었는지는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그의 무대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는 사실이다.
이 논란은 단순히 끝나지 않을 것이다. 향후 방송과 다른 참가자들의 조회수 추이를 통해 진실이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양지원의 무대는 논란 속에서도 그의 진정성을 평가받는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프로그램이 공정성을 유지하면서도 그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전한 감동이 왜곡되지 않기를 바란다. 이는 팬덤과 대중, 그리고 음악을 사랑하는 모두의 바람일 것이다. 양지원의 현역가왕이 첫 방송 무대는 방송 직후 팬들과 언론으로부터 뜨거운 찬사를 받았다. 남진의 가슴 아프게를 부르며 선보인 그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진정성과 감동을 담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팬들은 물론이고 언론 또한 그의 노래가 가진 힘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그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단번에 끌어올린 주역임을 인정했다. 한 팬은 양지원의 노래는 단순히 귀로 듣는 음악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는 감동이었다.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심은 단순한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선 특별한 울림을 주었다며 그의 무대를 극찬했다. 또 다른 팬은 그의 노래는 내 인생의 한 장면을 떠올리게 했다. 양지원의 무대를 보는 동안 나는 노래 속에 빠져들어 내 감정을 다시 느낄 수 있었다고 말했다. 팬들의 이러한 반응은 그의 무대가 단순히 엔터테인먼트의 수준을 넘어섰음을 보여준다. 언론도 그의 무대에 대한 호평을 아끼지 않았다. 한 음악 전문 매체는 양지원은 단순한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가다. 그의 무대는 보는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했다고 평가했다. 또 다른 매체는 양지원의 가창력은 뛰어난 것은 물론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 같았다. 그의 목소리와 표정 하나하나가 곡의 메시지를 완벽하게 전달했다고 찬사를 보냈다. 특히 그의 영상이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한 것에 대해 많은 팬들과 언론은 그의 진정성 있는 무대가 사람들에게 강렬한 울림을 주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을 내놓았다. 양지원의 노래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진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이런 진정성 덕분에 그의 무대는 유튜브에서도 자연스럽게 화제가 될 수밖에 없었다는 의견이 대다수였다. 결국 양지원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진정성과 감동을 담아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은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와 대중적 매력을 증명하며 앞으로의 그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